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성훈입니다. 오늘은 구글 TPU 성공엔 삼성의 지분이 있다. 구글 패키징 문이 열린다는 주제로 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차이나 타임스에 눈에 띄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구글의 TPU가 TSMC와 같은 공급업체로부터 첨단 패키징 설비를 확보하는 데 어려움을 겪으면서 반도체 생산 면에서, 칩 생산 면에서 시장 기대에 미치지 못할 수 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푸본 리서치 같은 곳에서는 내년도 구글 TPU 출하량이 예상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했는데요. 바로 Chip on Wafer on Substrate TSMC의 패키징 최고 패키징 설비죠. Chip on Wafer on Substrate 병목 현상이 너무 심각해서 구글이 이 패키징 설비를 사용할 수 없는 지경에 봉착했다는 게 그 주된 이유입니다. TSMC의 기존 공급망이 애플과 엔비디아 제품에 전적으로 묶여 있는 바람에 이 패키징 부분에서 추가 고객을 유치하는 게 쉽지 않다는 것이죠. 구글한테는 구글이 줄을 서 있지만 맨 뒤에 있다는 뜻입니다. TSMC가 구글 TPU의 내줄 패키징 설비가 부족하다는 게 이유입니다. 아시다시피 Chip on Wafer on Substrate는 여러 개의 칩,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어서 AI 칩과 HBM 같은 메모리가 되겠죠. 이런 여러 개의 칩을 하나의 기판 위에 초정밀하게 통합하는 2.5D 패키징 기술입니다. AI 칩의 성능을 극대화하는 데 필수적인 기술이 바로 Chip on Wafer on Substrate죠. AI 칩의 폭발적인 수요가 지금 발생하고 있는데 챗GPT와 같은 대형 AI 모델의 등장으로 엔비디아, 구글, AMD 등 주요 AI 칩 개발사들이 이 패키징 수요가 예측치를 훨씬 뛰어넘고 있습니다. 특히 AI 칩의 크기가 커지면서 이 패키징에 사용되는 실리콘 interposer의 면적도 함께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하나의 웨이퍼에서 생산할 수 있는 interposer 수가 줄어들어서 전체 생산 능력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TSMC의 독점적 지위 때문에 Chip on Wafer on Substrate와 같은 패키징 분야에서 다른 대안이 사실상 많이 부족한 것이죠. 이게 바로 구글 TPU의 생산량 확보에 타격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구글의 7세대 TPU가 바로 아이언우드인데요. 아이언우드는 TSMC의 3나노 공정과 Chip on Wafer on Substrate S 패키징 기술을 사용하는데 이 패키징의 병목 현상 때문에 생산량에 제약이 예상된다는 것입니다. 생산량 전망도 지금 하향 조정 중인데요. 내년인 2026년 시장에서 예상했던 TPU 생산량은 400만 대인데 실제 생산량은 300만 대를 조금 웃도는 310만 대에서 최대 320만 대 정도에 그칠 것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TSMC가 TSMC의 그 패키징 설비가 엔비디아 물량에 집중되면서 구글 TPU가 확보할 수 있는 물량 자체가 제한적인 게 가장 큰 이유로 꼽히고 있습니다. 물론 구글도 이런 상황을 바꾸기 위해서 가만히 있지 않고 있습니다. 패키징 병목을 해소해야 TPU 공급을 늘릴 수 있는 만큼 패키징 공급망 다변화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업체가 바로 엠코입니다. 이 엠코는 아시다시피 미국 기반의 OSAT 업체죠. 엠코가 TSMC의 Chip on Wafer Substrate S와 유사한 기술을 사용해서 구글 TPU 패키징 공급망에 추가로 합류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뿐 아닙니다. 이 테스트 물량도 분산하고 있는데요. TSMC에서 후공정이 다 가능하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대만의 ASE 등의 그 테스트 업체도 지금 구글 TPU가 물량을 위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TSMC도 2026년까지, 내년까지 패키징 생산 능력을 크게 늘릴 계획이지만 수요 증가 속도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AI 칩 부족 현상은 당분간 지속될 가능성이 큰 상황입니다. 그럼 여기서 구글이 삼성의 패키징을 테스트할 가능성이 없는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사실 개인적으로 구글은 단순한 대안 차원을 넘어서 전략적인 파트너십으로서 삼성의 패키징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해야 할 필요성이 충분합니다. 이 따지고 보면 구글 TPU의 성공에도 삼성의 지분이 적지 않다는 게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왜냐하면 이 TPU 성공에는 삼성과의 기술적 협력 관계가 간접적으로나마 큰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글의 하드웨어 드라이브를 보면 삼성이 큰 역할을 한 것이죠. TPU가 지금 성공했지만 TPU 개발에 앞서서 구글 입장에서 하드웨어의 전신격인 제품은 바로 구글의 스마트폰인 픽셀폰에 들어가는 AP인 텐서 칩입니다. 이 구글의 텐서 칩은 삼성의 시스템 LSI 사업부 엑시노스 기술 기반으로 삼성과 공동 설계되고 생산된 칩입니다. 텐서 칩이 엑시노스와 유사한 구조를 갖고 있다는 사실은 이미 시장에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이 텐서 칩 설계부터 삼성이 직접적으로 개입해서 많이 코치를 해줬었죠. 아시는 분은 다 아실 것입니다. 이 구글로서는 삼성과의 협력을 통해서 모바일 칩을 자체적으로 설계하고 최적화하는 주문형 반도체 역량을 축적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구글이 텐서 칩에서 역량을 축적하지 못했다면 TPU 성공도 없었을 것입니다. 특히 삼성의 경우는 TPU의 성능을 좌우하는 고대역폭 메모리 HBM도 구글에 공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은 이미 구글 TPU용 HBM3E 물량의 60% 이상, 이 브로드컴을 경유해서 들어가는 물량까지 합쳐서 60% 이상을 공급하는 최대 공급사입니다. 이 차세대 HBM4에서도 선두 공급사 지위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성의 최대 강점이 바로 HBM과 로직칩, TPU를 묶는 패키징 작업인데요. 이 TSMC의 Chip on Wafer Substrate 병목 현상은 이 단기적 문제가 아니라 AI 시대의 구조적, 고질적 문제입니다. 구글은 삼성을 단순 보조 공급사가 아닌 전략적 대안으로 활용할 필요가 충분한 것이죠. 사실 그 엔비디아의 구글에 대한 견제는 너무 노골적인 게 사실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TSMC chip on wafer on substrate packaging 물량 선점은 그 한 단면일 뿐입니다. TSMC의 패키징 설비를 엔비디아가 싹쓸이하면서 다른 경쟁사, 엔비디아 칩의 경쟁사인 구글에 돌아갈 몫이 줄어드는 것이죠. AMD로 돌아갈 몫, 인텔로 돌아갈 몫, 구글로 돌아갈 몫, 브로드컴으로 돌아갈 몫 자체를 줄이기 위해서 엔비디아가 싹쓸이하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패키징 설비를. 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 생태계 CUDA를 통한 장벽도 쌓고 있는 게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개발 단계에서부터 CUDA를 통해서 설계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이죠. 또 이뿐만 아니라 구글은 또 유망한 AI 스타트업이죠. 앤트로픽 같은 곳에 전략적으로 투자해서 자신의 GPU를 우선적으로 공급하는 방식 등으로 TPU 확산을 노골적으로 막고 있습니다. 이 젠슨 황이 걸핏하면 미디어에 나와서 TPU보다 엔비디아 GPU가 한 세대 빠르다거나 TPU는 클라우드에 한정된 AI 칩이라고 연막을 치는 것도 결국 TPU를 제한된 시장에 묶어두려는 노회한 의도라는 시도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런 배경을 다 감안하면 구글 입장에서는 TPU의 생산량을 늘려서 AI 인프라의 주도권을 확보해야 할 상황입니다. 삼성의 파운드리, 메모리, 패키징 통합 역량은 엔비디아의 CUDA 생태계 그리고 TSMC의 chip on wafer on substrate 독점 구조에 대항할 수 있는 유일한 전략적 카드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구글이 삼성의 첨단 패키징 기술을 TPU의 8세대 또는 9세대에 도입하기 위한 테스트를 진행하는 것은 매우 논리적인 수순으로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점을 유의해서 보면 이 TPU를 중심으로 놓고 AI 칩 경쟁을 한 차원 높은 관점에서 음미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